국군 심리전단이 북한의 대북전단을 살포했다는 겁니다.
음.
군인이.
네. 이건 전 이건 이건 전쟁 행위죠.
근데 이제까지 이거 처음 밝혀진 거예요. 아니 이제까지는 박상학이 보냈고 그래서 북한이 오물풍선을 보냈고 오물풍선을 보내?
어, 박상학이나 이런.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윤석열이 이거를 원점을 타격하라고 그랬고 이거를 전쟁 명분으로 삼으려고 그랬다.
음.
이제 이거였거든요.
네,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우리 군인이 보냈다는 거예요.
음, 음.
그것도 저 민간이 보낼 때 시간을 맞춰서 같이 보냈다는 거예요.
음. 같이.
같이.
어.
그러니까 알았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짜고 했다는 거죠.
짜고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음.
연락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서로.
네, 네.
도청을 해서 다 알 수 있나?
<laughs> 그래서 뭐, 음.
아무튼 민간이 보내는 걸 알고 같이 보냈다는 건데, 야, 이거는 선생님 이거 이 그 고 그 뭐라 그럽니까?
그렇죠.
고발?
음.
어, 그 저, 아, 또 군인이 이걸 이제 밝힌 거거든요.
음.
제일 열받았던 게 내가 했던 행위가 쟤네들의 내란 획책의 일환이었다는 것에 분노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게 그렇게 보내면은 북한이 가만 안 있지 않습니까?
음.
원점을 타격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북한도. 그러면 자기들도 다 죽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다 죽을 수가 있었네. 이거에 이제 분노를 해가지고 이제 폭로를 했더라고요, 이렇게요.
어, 어. 네, 맞습니다.
야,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 만약에 박상학이가 뿌리지 않고 구, 군에서만 보내잖아요.
네네. 음, 음.
그럼 북에서 군대 소행인 걸 금방 알아챌 수가 있죠.
네.
뭐 날라오는 지점이 대략 계산이 될 수 있으니까.
네.
어, 이건 군부대에서 보낸 거네.
음.
이러면 이건 전쟁 행위예요.
네.
어, 심리전을 군대가 하는 거니까.
전쟁, 심리전이니까 전쟁이죠.
에, 이거 저 일종 전쟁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심리전도 전쟁의 일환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북에서는 국군이 이걸 중심으로 했다. 한국군이.
네.
그랬을 때는 뭐 변명의 여지 없이 한국을 전쟁을 도발한 것으로 간주하겠죠.
음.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섞어찌개를 만든 거죠.
나 <laughs> 누군지 모르게 야바위로다가.
<laughs> 박상학도 뿌리고 여기서도 뿌리고 저기서도 뿌리고 쭉 올리면 국군만 보낸 게 아니고 일단 말 광고, 광고는 박상학이가 크게 떠드니까 민간인 살포처럼 보이고 정부는 그걸 제지하지 못한 것처럼 쇼를 하지만 에, 실제로는 이제 군대를 동원해서 제대로 살포를 한 거죠.
<laughs> 네. 아, 계획이 있었어 이놈들 진짜. 아. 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윤석열 일당이 전쟁 도발 의도가 아주 일찍부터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네.
북쪽이 극도로 싫어하는 게 전단 살포인데 윤석열이 정권을 잡자마자 뭐부터 했냐면요.
음. 네.
전단 살포 금지법인가요?
네네네.
어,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
네네.
여기 문재인 때 만든 거예요.
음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계속 박상학이가 뿌리니까 문재인 정부 때 북에서 그 연락사무소 폭파하면서 아주 강경한 대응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러자 문재인 정부에서 위험하다. 그래서 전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을 만든 겁니다.
예.
이게, 이게 극우 세력한테는 굉장히 기분 나빴던 거예요.
음.
북을 도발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을 박탈한 것이니까.
뭐 표현의 자유 얘기를 하면서 막 반발했잖아요.
<laughs> 그렇죠.
표현의 자유를 얘기하면서.
맞습니다. 그래서 헌재에다 이거를 청구를 해요.
음.
어, 윤석열 정부가. 그리고 헌재에서 위헌 판결을 때리죠.
네.
그걸 이제 빌미 삼아서 이제 뿌리기 시작합니다. 다시.
음, 음.
그러니까 요때부터 사실 위헌 청구를 할 때부터 윤석열 정권은 북에 대한 도발을 염두에 두고, 염두에 두고 있었다.
아, 작정을 했다.
이걸 이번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또, 어, 얘기가 좀 되는 것은, 어, 이 풍선이 굉장히 크다합니다.
아,
뭐 건물 이, 삼 층 높이라고 그래요?
그 애드벌룬이 아니에요? 그럼 풍, 풍선이 아니라?
뭐 그런 거겠죠. 어, 뭐 그것도 그런 걸 것 같은데 대북전단을 뿌리는 게 그렇게 노-, 굉장히 뭐 집채만 하다고 그럽니다.
어, 어,
그거를 뿌린다는데 이, 이거를 보냈는데 이걸 미군은 몰랐을까?
음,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나온 얘기가 작년에 계엄 훈련을 할 때, 아니, 아니, 한미 훈련을 할 때, 죄송합니다.
음, 아,
한미 훈련을 할 때 거기 안에서 계엄 훈련을 같이 했다는 겁니다.
네, 그랬죠.
그러니까 이 계엄이나 이거를 미국이 했다는 게 이게 갈수록 좀 증거가 드러나는 거 아닌지.
음, 네, 네. 아, 뭐 일단 첫 번째 말씀하신 거, 미국이 몰랐을까?
네네.
몰랐을 리 없어요.
음.
왜냐, 한국 군대는 완전히 미국의 손에 장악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에 독자적으로 뭔 짓을 한다.
음.
미국이 반드시 사후에라도 알게 돼 있습니다.
아.
에, 정보망이 아주 촘촘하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리고 군대 내에 미국에 충성하는 군인들이 엄청 많아요.
아.
사실상. 군대는 미국이 지휘하고 있는 군대거든요.
네. 음.
한국군은.
네.
그래서 미국에 오히려 더 충성을 하고 이 장교나 장군급으로 올라갈수록 그런 성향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이제 미국 군인들이라고 <laughs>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미국에 대한 충성도가 높죠.
어. 예.
이런 상황에서 한국군에서 벌어지는 일을 미국이 모른다.
네.
한군이 독자적으로 이런 짓을 한다. 불가능한 일이다.
음, 음.
이렇게 보면 되겠고, 저는 대북전단 살포이든 확성기, 대북 확성기이든 간에 미국이 알았을 것이고 분명히 배후에서 같이 공모해서 뭐 방임했던 지, 지휘를 했던 참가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음흠. 네. 어. 네. 음.
근데 미국이 왜 그랬을까?
참 겁, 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에, 그거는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윤석열이 혼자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예.
아무리 김건희가 독촉한다 그래도 윤석열은 사실 겁보거든요.
음.
겁이 많아요.
네. 음.
큰 사고 칠 때마다 겁을 많아서 주저하는 스타일입니다.
음음. 음.
그냥 무조건 한 단계 성공하면 그 다음 단계로 또 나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북에 대한 공격, 도발 이런 것들을 윤석열이가 자기 혼자 결단해서 뭐 계엄 때리고 전쟁 일으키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못 된다.
네. 음.
그러면 윤석열이 그런 무모한 행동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뒷배가 있어야 된다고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거죠.
더 큰 뒷배가 있어야 된다. 네.
그 미국이 그 뒷배가 돼줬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당시 바이든 정부와 윤석열 쪽이 긴밀히 협의하면서 계엄 모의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음. 음. 네. 아예 모의를 같이 했다.
근데 왜? 예, 그렇죠. 그러면서 뭐, 야, 전단도 뿌리고 무인기도 좀 보내고 이걸 같이 했을 거라는 거죠.
음. 네.
그럼 왜 미국은 그런 걸 했느냐? 윤석열로 하여금 국지전, 저강도 전쟁 같은 거를 도발하게 해서 계엄을 선포하고, 계엄을 선포한 다음에 이제 반대 세력을 싹 정리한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에 저는 파병을 하려고 했을 것이다.
네. 음. 음. 네. 아, 우크라에 총 집중하려고.
우크라이나가 워낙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예, 너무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파병 얘기가 계속 나오던 때거든요.
아, 그 당시에 안 좋았죠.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북한군 파병설도 그때 막 사실 그때는 파병을 안 했을 때인데 한국 사회를 도배한 거 아닙니까?
음. 예.
홍장원 쪽도 우크라이나 쪽이랑 접촉하고 정보부랑.
맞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국정원
그, 저, 그, 저, 포로 두 명도 잡고.
잡았고
<laughs> 와와와 이렇게 얘기를 했죠.
<laughs> 했던 그런 것들이 난무하던 시대죠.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공작을 했던 이유가 뭐냐. 우크라이나 파병을 하고 싶어서인데 미국 입장에서는 그냥 파병을 하려고 하면 될 리가 없어요.
음, 음, 아.
한국 분위기에서.
예. 에.
따라서 이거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때려서 한국을 완전히 평정해야, 싹 정리를 해야 이 파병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같이 추진을 한 겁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북에서 강력하게 반응을 했죠.
음흠.
무인기를 더 보낸다든가 도발을 계속할 시에는 전면전으로 대답하겠다 하는 식으로 하고 뭐 거의 휴전선 부근에서 전면전 준비 태세를 막 갖췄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정부도 부담스럽죠. 북과 전면전을 하는 것은 고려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석열이한테 야 일단 중지, 작전 중지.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석열이가 하늘이 까매졌을 거 아니에요.
네.
그것만 믿고 여태까지 달려왔는데 미국이 그걸 그만두고선 어?
네.
발 빼면 어떡하냐.
음.
나 죽는 거 아니냐.
음. 음.
우리 주인님 어떻게 되시냐. <laughs> 그러니까 저지른 거예요.
<laughs> 어, 네.
형님들 허락 없이.
나.
바이든 정부에서 처음에 계엄, 비상계엄 선포했을 때 한동안 반응이 없어요.
네네. 음.
지켜보는 거죠.
네.
우리가 허락 안, 어, 우리가 허락 안 했지만 성공하면 도와주고 지지하고 성공 안 하면 발 빼야 되는데 딱 보니까 이게 안 되게 생겼거든.
이기나 이기나 지나. 네. 아. 음.
흐름이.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 쪽은 강력하게 이제 안티 걸기 시작하고 안 된다.
네.
지금 뭔 짓 하는 거냐 너희들. <laughs> 뭐 이러니까 아, 이게 안 되겠네.
음.
그래서 계엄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쪽으로 입장을 정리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네. 음.
윤석열은 또 거기서 한숨이 이제 팍 나왔겠죠.
음. 그렇게 믿었건만.
그렇죠.
어?
형님들이.
형님들이 나를 버리시네.
아, 내가 먼저 설사 좀 저질렀기로서는 예?
<laughs> 지켜주기로 했으면서.
어, 돌아온 탕화처럼 어, 나를 감싸주실 것이지.
어? 네.
바로 버리네.
바로 버리네.
예, 자, 근데 어쨌든 저는 그런 점에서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이러한 것들, 대북 전단 살포, 확성기 또는 국지전 모의 음모 이런 것과 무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공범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음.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음, 같이 공모하고 지휘했을 수 있다.
공모하고 주도하고 오히려 주, 배후에서 그걸 주, 어, 추진한 건 미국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아, 그 사실 진짜 이 그 계엄 이후에도 어, 뭐 의회 조사국 뭐 보고서며 또 당시에 그 누구였습니까?
음.
저 조세균, 조세균과 그 박선원 의원의 뭐 말이며 참 이 계속해서 한국의 정치, 한국의 이 어떤 평화, 이 뭐 게다가 이번엔 돈까지 뜯어가고요.
예. 예. 네. 네.
참 진짜 지긋지긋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거를 밝히기 전까지는 우리는 몰랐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정말, 어, 전쟁이 났다면, 어, 예를 들어서, 어, 북한, 아니, 그러니까 군인, 군에서 쐈어요.
음. 음.
그, 저, 아니, 보냈어요.
전단을.
대북 전단을.
네.
근데 북한에서 그걸 쐈어요.
네, 원점 타격.
원점을 타격을 한 거죠.
어.
그럼 북한은 주장하겠죠.
그렇죠. 저는 그렇죠.
군인이 보냈으니까 우리는 쐈다.
전쟁.
근데 우리가 봤을 땐 거짓말이잖아요.
그렇죠. 남쪽에서 거짓말을 하겠죠.
남쪽에서는 야, 우리 군인은 안 보냈어. <laughs> 박상학 민간이 보낸 건데 북한이 이걸 쐈네.
음. 음.
이건 이, 이렇게 되면은 이 전쟁의 뭐라고 그럽니까?
음.
진실,
음. 전쟁 발발의 진실.
발발의 진실을 정말 알 수가 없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저는 문득 들더라고요, 이번에 보면서.
아. 음. 뭐 사실 그래서 전쟁이 발발했을 때 어디가 먼저 선제 공격했냐를 따지는 것은 그 무의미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사실 그걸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음,
완전 무의미한 짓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이 남북전쟁을 했어요.
네네.
자, 어디가 선제 공격했냐 갖고 싸우는 적이 있습니까?
어,
남쪽이 먼저 해서 했다.
네.
북쪽이 먼저 해서 했다.
총을 누가 먼저 쐈냐?
아, 그거 갖고 싸워요?
그러네.
안 싸워요.
아, 내용을 오히려 많이 얘기하네요, 그죠?
내용이 중요하죠.
아, 네.
이쪽은 흑인의 방, 뭐 이제 그 지들도 자본가를 위해서 한 얘기지만 어쨌든 노예 해방.
어, 노예 해방. 음,
그다음에 이쪽은 노예제 유지.
음.
그러니까 이게 정의 대 부정의잖아요. 그러니까 총 어디서 먼저 쐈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네. 음,
이거는 너무 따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
네.
예를 들어 남쪽에서 대북전단 보낸 게 선제공격이냐.
음, 네.
심리전. 북쪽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남쪽은 우린 종이만 보냈는데 쟤는 총을 쐈다.
<laughs> 아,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
<laughs> 이게, 이게 선제공격이다.
어.
그러면 북쪽에서는 총 쏜 것 정도가 뭐 선제공격이냐. 우리가 총 쏘자 너희가 대포 쐈지 않냐.
음.
그게 전면전의 시작이다.
아, 총이냐, 종이냐, 대포냐.
대포냐. 그럼 이쪽에서는 야, 우리가 대포 쐈을 때 너희가 미사일 반격했잖아. 그게 전면전의 시작이다.
음.
이게 그래서 따지는 것이 초등학생 싸움도 아니고 유치한 얘기입니다. 어디가 선제 공격했느냐는.
선생님, 저희는 학교 다니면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몇 시였더라?
음, 유월. 네.
<laughs> 아, 잊어버렸네.
아, 네 시인가 뭐 하여튼.
잊어버렸어. 벌써 잊어버렸어.
그러니까 옛날에 임진왜란 벌어졌을 때 일본이 선제 공격했기 때문에 문제입니까?
네네. 음.
설사 조선에서 일본의 선제 공격, 공격 의도를 알고 먼저 대마도를 정벌했으면 그게 문제입니까?
네. 음.
문제가 안 돼요.
음.
그 전쟁의 문제는 일본의 침략 전쟁 지배 정책이라는 거죠. 아무런 이유가 없이 쳐들어오는 거잖아요.
음. 네네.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음.
따라서 이건 부정의의 전쟁입니다. 음. 조선이 거기에 맞서는 거는 정의로운 거예요.
네.
설사 선제 공격을 해도 그건 유지돼요. 그러니까 전쟁의 성격이 중요한 겁니다.
음. 성격이 중요하다.
그렇죠. 이제 그런 점에서 전쟁을 고찰해야지 총을 어디서 먼저 쐈냐.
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거 갖고 싸운 사람들이 있어요.
음.
맨 처음에 러시아가 먼저 전면적으로 특수군사작전 시작한 거 아니냐.
네네.
러시아 입장에서는 돈바스에서 먼저 너희가 사람을 죽이고 포를 쐈다 그날.
그렇죠. 그, 그 얘기 하죠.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천구백, 아, 이천십사 년부터 그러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했죠.
<laughs> 십 년 동안. 어, 그렇죠.
네네.
그리고 사실 특수군사작전 시작되기 전에는 그게 극성을 부렸어요. 그 포격이.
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너희가 먼저 전면전을 시작한 거다.
음.
그러니까 이걸 싸움거리가 안 되는 거죠.
네.
누가 먼저 쳤느냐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왜 그 당시에 맺었던 민스크 협정을 서방과 이 그 당시에 돈바스 지역, 그래 러시아까지 참가해서 맺었던 이 협정을 왜 고의적으로 파기했느냐.
음, 음. 네. 음.
왜 나토와 약속을 어기고 자꾸 동진을 했느냐.
네.
우크라이나 군대를 무장시켜서 왜 극렬한 반러시아 정책을 취하게 했느냐.
음, 음.
이런 것들이 결국 전쟁을 유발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봐야지 그날 아침에 누가 먼저 쐈냐.
네. 음.
<laughs> 이거는 사실 따질 수도 없어요.
네.
어찌 보면.
근데 이제 사실 한국 사회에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 저도 지금 기억하듯이 육이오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사실 우크라이나 전쟁도 누가 먼저 총을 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저는 제 주변에서 심지어 분명히 저분은 진보인데 <laughs> 평생을 진보로 살아오셨고 근데 그 순간에는 갑자기 푸틴을 푸틀러, 히틀러에 비교를 하면서 이거는 독일과 똑같다.
그러니까 뭐, 네. 자꾸 그걸 따지죠. 네. 음. 음, 음, 음. 네. 아. 어, 어. 음.
뭐 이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어.
뭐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선제 공격을 한 나라 꼭 나쁜 나라라고 볼 수 없습니다.
네네. 아, 그런 것도 있어요.
필요하면 선제 공격을 해야죠.
음, 음, 네, 네,
당연히 예방 공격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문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끔 양국이 이견을 잘 조정하고 그게 도저히 외교적으로 해결이 안 되면 결국 전쟁은 터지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네,
이렇게 전쟁이 결국 터지는 상황이 됐을 때에는 어디가 먼저 선제 공격했냐는 군사 전략적 문제이지 그 정치적 문제가 아니에요.
네, 아,
도덕적 문제도 아니라고 봐야죠. 근데 한국은 좀 그런 어떤 좀 소화적인 아, 좀 전쟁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어디가 먼저 총 쐈냐 뭐 이런 거.
어, 굉장히 강하죠, 선생님. 우리, 아이고, 굉장히 강합니다.
<laughs> 어,
강하고. 그 저는 이번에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이전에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계속해서 우리 그 군인들이 일부러 헬기를 그 약간 좀 삼팔선 그 저 근방으로 가게끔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제발 좀 북한 보고 좀 쏘라고.
그렇죠.
북한이 먼저 쏴야 명분을 얻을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예.
이제 그런 거였는데, 아, 이 전단은 사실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에서 그, 어, 남북 그때 뭐였습니까?
음.
그 건물을 허물어, 허물어 버릴 정도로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고 이건 전쟁이라고 보는 건데 이걸 군인이 먼저 보냈다.
음, 연락사무소. 음. 그렇죠. 네.
우리가 알고 봤더니 <laughs> 북한이 오물풍선 보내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이러면 진짜 전쟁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 국민들이 진실을 모르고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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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선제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아니고요.
네네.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조건을 만드는 겁니다.
음, 음, 음.
쌍방간에.
네.
그러니까 상대방의 안보 위협을 우리도 고려해주고 거기에 맞게 우리도 적대 정책도 수정하고 이러면서 전쟁이 아예 안 터지게끔 환경을 조성해야지 뭐 적대적인 환경을 가- 조성해놓고 먼저 누가 쏘느냐, 우리가 먼저 쏘자.
음. 네. 음. 네.
그럼 이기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아하.
전쟁에서 꼭. 선제 공격한다고 반드시 이기는 것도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일본이 미국을 선제 공격했죠. 진주만을.
<laughs> 네네.
그래서 이겼습니까?
아.
졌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꼭 선제 공격하는 게 유리한 것도 아닙니다. 전쟁에서는.
네.
그래서 그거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반도가 어떻게 하면 전쟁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을 것인가.
음, 음. 예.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에 집중해야 되겠죠.
네, 그게 지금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이제 다카이치가 만약에 이렇게 대만 문제와 관련해서 중국이랑 이대로 가서 전쟁이 붙어버린다고 하면은 정말 이렇게 되면 내년 상반기가 오히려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음, 음, 음. 근데 그때까지 일본이 중국을 상대할 만한 군사력을 키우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다카이치가 만약에 군대를 키워서 만약에 그 힘을 과시하고 싶고 뭐 사건을 일으켜서 더 군국주의 분위기를 고취시키고 싶으면 중국이 아니라 독도를 도발할 가능성도 있어요.
음, 네, 네,
어, 만만하니까.
아하. 아니 독도 얘기를 했어요, 다카이치가.
했죠. 했어요.
아니 그 사실 근데 그거 우리 정부나 어, 전반적으로 좀 우리가 대응을 약간 세게 안 한 것 같아요.
자기 거라고. 음.
저도 선생님 말씀하셔가지고 다시 검색을 해봤어요.
네, 예. 음, 음.
그랬더니 이걸 했더라고요. 여기가 시, 십일월 중순인가 했더라고요.
어, 그랬어요. 그 아마 그 대만의 자위대 보내는 발언 한 다음 날인가 했을걸요. 그 직후에.
지네 땅이라고.
예, 맞아요. 역사적으로나 뭐 법률적으로나 자기네 땅이다.
네.
어, 국회에서 그랬던 거죠.
주둥아리를 그냥. 네.
그러니까 다카이치가 그런 얘기를 그냥 던지는 건 아닐 테고 에, 군국주의화의 완성이 됐을 때, 군국주의가 완성됐을 때 제일 차 도발을 어디를 할 것이냐.
음. 네네. 네.
바로 중국을 붙어버릴 것이냐.
음, 음.
아니면 만만한 독도를 먼저 건드려 볼 것이냐. 요거는 이제 모르는 거죠.
오히려. 어허.
그래서 한국이 다카이치가 미국, 미국하고 동맹 관계고 우리도 미국과의 동맹 관계니까 일본은 우리를 건드리지는 않을 거야.
네네. 음. 네네.
이런 생각은 제가, 제가 볼 때 대단히 아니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니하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참 그 우리가 이 여전히 우리는 이제 분단돼 있고 사실상 전쟁이 잠깐 중단돼 있는 그런 상태니까요.
네. 어, 그렇죠. 언제 전쟁이 발발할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에 살고 있죠.
그러니까요. 사실 위험하면 제일 위험한 게 우리 <laughs> 한반도입니다, 진짜.
<laughs> 맞아요.
네, 지금 뭐 대만 전쟁 얘기하고 있는데, 예, 그걸 잘 관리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